안녕하세요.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계약이 해지돼서 다시 광고하는 경기 광주 탄벌동 단독주택 급매 또는 월세 선택 가능한 현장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현장은 탄벌동 시내에서 약 1.2km 안쪽 전원마을 초입에 있는 첫 입주 단독주택입니다. 도심인접 청정마을로 현장 앞에 어린이집과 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깨끗한 개울이 흐르고 있는 청정지역입니다. 매매는 8억 9천이고요. 월세는 1억에 250 또는 보증금 5천으로도 가능한 귀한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현장 바로 위에 있습니다. 대지 78평 4층 구조 연면적 60평에 방 4개와 화장실 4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벌크 LPG 사용하고요. 상하수도에 5배수 직건이 제반 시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공실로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단지 옆 전원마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현장을 소개합니다. 노면 주차합니다. 최소 2대 이상 가능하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쪽에 자녀들이나 반려견 뛰어놀 수 있는 아담한 정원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정원 뒤쪽에 소소하게 텃밭도 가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현장 앞 마을 풍경입니다. 단독주택들이 있고요. 어린이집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마을버스 정류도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월세는 딱 한 채만 현재 가능합니다. 매매는 두 채 가능하고요. 오늘의 현장은 보시는 첫 번째 집입니다. 외부에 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곳곳에 벽등과 CCTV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채광도 우수하고요. 전면에 건물이 없어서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소개할 건데요. 전실입니다. 키 높은 색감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1층부터 2층, 3층, 4층 간단하게 한 번에 보여드리고요. 자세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은 15.7평이고요. 방은 없고요. 주방, 거실, 화장실 1개와 창고로 구성이 되는 1층입니다. 그리고 2층, 1층처럼 15.7평이고요. All master room 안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과 4층에 작은 방 3개가 추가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총 4개를 사용하는 구성입니다. 층마다 뻥 뚫린 전망이 아주 압권이고요. 다음은 3층입니다. 3층도 15.7평이고요. 작은 방 2개와 화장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층마다 화장실이 있고요. 4층입니다. 13평이고요. 파티룸과 화장실, 오픈 테라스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1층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오픈형이고요. 한쪽에 보일러실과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바닥을 마감을 했고요. LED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이중 시스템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단열과 소음 차단 아주 뛰어납니다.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1층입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가 매매 시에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지만 월세 시에는 식기, 세척기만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냉장고와 세탁기는 별도로 사용료 정도를 지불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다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층 창고입니다. 전기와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으로 사용하기는 좀 불편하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준공 후 설치된 공간이고요. 1층 화장실과 우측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다 마련이 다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2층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all master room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려 있고요. 전체가 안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안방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방 내부입니다. 들어서면 우측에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 넓은 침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남동향 전망과 넓은 침실, 그리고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템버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스타일러 설치도 될 것 같고요. 이곳에는 화장대 설치를 할 수 있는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힘없는 전망이 압권인 안방입니다. 모든 층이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호텔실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욕조와 변기가 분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산조망 욕조 설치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2개가 있는 3층입니다. 3층은 작은 방 2개와 화장실 1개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 넓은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망 또한 우수하고요. 계단실에 2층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데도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만 좀 아담한 크기입니다. 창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공간 4층은 파티룸과 화장실, 오픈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 파티룸에는 보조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독 사용하는 것에도 추천드리고요. 파티룸, 방 또는 작업실 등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에는 1구 인덕션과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4층 화장실도 3층처럼 호텔식 분리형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터치형 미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3층과 반대로 4층 욕실의 도로변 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망에 뻥 뚫렸고요. 압도적인 전망을 갖춘 프라이빗한 욕실입니다. 반대편에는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 오픈 테라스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층 구조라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좀 불편할 것 같고요. 이 현장은 비상주 현장이니 최소 2시간 전 꼭 방문 예약 하셔야 보실 수가 있다는 점 꼭꼭 참고 바라겠습니다. 귀한 첫 입주 광주 탄벌동 단독주택 현장이었고요. 구독 신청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